네, 다가오는 주말에 사전투표가 진행되면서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대선은 유례없는 박빙 구도를 보이면서 한 표가 절실한 상황인데요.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은 지역에서 직접 현장을 찾아가서 윤석열 후보의 공약을 배달하는 이 현장 배달 선거 캠페인을 벌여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장성철 제주발전 특위위원장이 현장에서 공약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시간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오랜만입니다. <laughs>
아, SNS 봤더니 건강이 좀 안 좋으시더라고요. 어떠세요, 몸은?
요새 뭐 유행하는 그 코로나 오미크론 바이러스 확진이 돼서 한 일주일 정도 자가격리했고요.
아, 예, 예, 예.
어제부터 이렇게 해제가 됐습니다.
좀 괜찮으세요?
개인적으로 조금 고생했습니다. 약간 가슴 통증도 간헐적으로 오고 증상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시군요. 예, 어,
그래서 그냥 감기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유의하는 게 우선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니, 너무 무리해서 선거운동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 뭐 또 하다 보면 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제가 좀 몸 관리를 잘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그래요. 국민의힘은 요즘에 어떻게 선거운동 하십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도당하고 이제 당협 중심으로 해서 이제 거리 유세 혹은 또 그 도민들 대상으로 한 홍보 유세, 또 어저께는 중앙당 나경원 전 원내대표 그 정미경, 김용태 최고위원 일요일 날 제주 오셔서 유세도 하고요.
예, 네, 네.
이렇게 직접적으로 그 도민들한테 호소하는 그런 차량 유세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참 이번 대선은 마지막까지도 박빙을 보이고 있어요.
예, 예.
지금 판세 어떻게 보십니까?
아까 말씀한 대로 저희 국민의힘 쪽도 안심할 수는 없는 그런 초박빙 상태라고 저도 보고 있고요.
예, 예,
근데 이번 선거가 누가 후보냐, 뭐 이거에 대한 호불호의 판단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쨌든 정권을 담당하는 어떤 정치 세력을 교체해야 된다, 이런 여론이 어쨌든 워낙 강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윤석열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여전히 저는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예.
하지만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이신 건데 이런 상황에서 위원장님이 현장으로 공약을 배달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예.
<laughs> 요거는 아이디어를 어떻게 내신 거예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그 처음부터 공약 배달이라는 용어를 생각한 건 아니고요.
예.
제가 도당위원장으로 일을 하면서 그 당에서 나온 역대 그 선거 정책 자료집들을 좀 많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공약집들이 굉장히 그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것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번에 제가 대선에 그 임하면서 제가 이제 중앙선대본 조직본부 제주발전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제 도당에서 하는 선거 프로그램과 호환이 될 수 있을까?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도당이 커버하지 못하는 영역을 뭘 하나 개발하는 게 좋겠는데 생각하다가 이제 후보 공약을 직접 가서 설명을 하면 어떨까?
음, 음, 음,
해서 이제 첫 번째 그 농업 공약 가서 설명을 드리다가
네.
거기서 그 배달이라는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이게 배달이다.
아, 아,
이게 코로나19에 맞다. 요새 다 그 음식도 배달해서 먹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이 공약을 배달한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니까 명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음, 음, 그렇게 배달 직접 가시니까 반응들이 어떠셨습니까? <laughs>
우선은 그 제가 가는 섭외한 곳이 대부분 그 공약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해관계 당사자들이시기 때문에 본인들과 관련된 공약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반가워하고 또 알게 돼서 되게 호감을 표시하고 이런 게 굉장히 많았죠.
예, 예, 네, 음, 음,
예.
음,
예를 들면 사회복지 종사자 단일 임금 체계 도입 이 공약을 서부 종합사회복지관에 가서 그 안 관장님하고 팀장님한테 설명을 드렸는데 우선 윤석열 후보가 이런 공약을 한 걸 모르세요.
예, 예, 네, 음,
그런데 그걸 아시고 되게 호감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 환경에 농사짓는 그 어르신한테 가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NK 비료값이 7,000원에서 최근에 14,000원이 올랐어요.
네,
그러니까 배가 오른 거죠.
음, 네, 네, 네,
14,000원으로 7,000원이 더 오른 건데 비료값 인상분이 너무 크니까 그 차액분을 지원하겠습니다 하는 공약을 말씀드렸더니 그냥 피부로 그냥 확 빨아들이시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우리 공약이 이 현장에 있는 얘기들을 많이 취합해서 만든 공약들이 의외로 많은데 이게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있는 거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아예 어떻게 보면은 고객 맞춤형이네요.
아, 예, 그렇게 표현해 주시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어디까지 배달 <laughs> 다녀와 보셨어요? <laughs>
환경 한림 갔다 왔고요. 그 농업 때문에 또 제주 제2공항 때문에 표선 성산도 가서 공약을 설명했고요.
예, 예, 음,
또 노인 복지 공약은 이제 노인 그 제주도 연합회 대한노인회 거기 삼도동에 있는데 거기도 다녀오고 그랬습니다.
네. 최근에 말씀하신 대로 노인 공약 배달했던데 노인 공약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기초연금이 현재 1인당 30만 원이거든요.
네, 네,
근데 또 부부가 동시에 받게 되면 60만 원을 다 받지 않고 20%를 감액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60만 원을 20%를 빼버리면 48만 원을 받는 거죠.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윤석열 후보는 이 30만 원을 40만 원으로 올리겠다.
음,
또 그런데 이제 어쨌든 재정 여건을 감안해서 부부 수령 20% 감액은 유지하겠다 이런 공약을 발표를 했었거든요.
네. 음, 음,
요거 설명드리니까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현장에서는 그 공익 그 근로 하시는 게 있어요.
어, 예, 예.
어르신들이 대부분 이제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가 그 공익 근로 대상자하고 겹칩니다.
음,
그래서 그 공익 근로자들의 임금도 연동해서 좀 더 올려야 된다고 하는 건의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요.
네.
근데 뭐 이번 대선은 공약이나 좀 정책이 실종됐다 이런 평가들이 많이 있는데 지역에서는 그렇지가 않은 거네요.
저는 이제 정치를 하는 입장에서요.
네,
물론 이제 정치 싸움이나 그 어떤 프레임 싸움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직접적인 이해관계를 가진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공약에 대한 설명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제주발전특위위원장으로서 이번 대선에 임하는 걸 이제 그쪽에 포커스를 맞췄고요.
네, 예,
그래서 2월 14일 날 이재명 후보가 그 제주에 와서 공약한 제주형 기본소득, 그게 재원이 재정이 아니고 사업소득으로 하는 거라 이거는 사기 공약이다 분명히 말씀했고요.
음, 음, 음,
또 그 방역지원금과 관련해서도 손실보상금을 여행업은 이제까지 제외돼 있었습니다.
예,
근데 손실보상금도 여행 관광 공연 기획업에게도 포함시키겠다 이런 약속하는 것도 이제 논평으로 발표했고요.
음,
특히 제일 중요한 게 윤석열 후보가 작년 10월에 제주에 왔을 때 제주 지역 합동 토론회 할 때 제주 4.3에 관련된 배상의 기준을 그 법원 판결, 가장 최근에 법원에서 판결한 금액으로 드려야 되지 않느냐 그 말씀을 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지금 법안이 이제 통과돼 버리긴 했지만 개정을 해서라도 대법원 판결 금액으로 제주 4.3에 관련된 희생자에 관련된 그 보상 금액을 조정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입장까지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음, 음. 왜, 그 최근에는 지역에서 환경보전 기여금 관련해서 좀 이렇게 뜨겁잖아요.
네, 예.
요거는 좀 그 국민의힘 입장 어떻습니까?
윤석열 후보도 그랬었고 예전에 홍준표 후보도 와서 그랬는데 이제 그거를 도입하자고 하는 도민들의 정서나 취지는 공감을 하는데 그러면 다른 지역에서도 또 그걸 다 도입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제주 지역의 환경 보전에 대한 지원은 중앙정부가 국비 지원을 더 늘리는 쪽으로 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를 했고 저도 그거에 일정 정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음, 음. 근데 민주당에서 보니까 위성곤 의원이 그 법안을 발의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럼,
그거는 이제 결국은 다른 지역의 국회의원들이나 또 관련 전문가들의 입장과 의견이 이렇게 종합해지면서 결론 내려질 텐데요.
예, 예,
그러니까 부메랑 효과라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주에서 그게 도입이 되면 다른 지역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에 대한 충분한 대비가 없을 때는 해프닝으로 끝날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요. 그럼 현장에서는 어떤 부분 설명하시면서 우리 후보 이렇게 좀 지지해 주십시오 하십니까?
제일 중요한 게 어쨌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그 공약들이 예, 실제로 그 이게 공약이 되어 있다, 약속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게 중요하고요.
네. 음,
두 번째는 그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유를 그 공약의 그 내용에 보면 이게 취지나 배경 같은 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데이터까지요.
음, 음,
그런 걸 가능하면 소상하게 설명드리는 그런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럼 이 시간 이제 그 유권자들에게 이번 대선은 왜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합니까?
네.
한 말씀 하시면.
솔직히 이제 그 여론이 뭐 그 좀 후보들에 대해서 좀 불편해하는 정서들이 많잖아요.
네, 네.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런데 호감도로 치면은 비호감도가 그래도 좀 덜한 후보고요.
예,
네?
네,
두 번째는 어쨌든 이번 대선은 어느 한 개인을 또 어떤 지도자의 호감도를 갖고 뽑는 측면도 있지만 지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최저임금의 어떤 급격한 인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심판을 하고 또 심판하는 차원에서 세력은 한번 바꿔야 된다.
네. 음,
잘못하면 바꿔야 된다 하는 그런 상식을 이번에 보여주는 그런 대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를 적극적으로 호소드리고 또 당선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일각에서는 좀 우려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후보께서 검찰에서 한평생 수사를 하셨고 정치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준비가 덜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네.
어떤 말씀하고 싶으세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윤석열 후보가 이제 대통령 후보로서 등장을 했던 배경과 또 흐름 이런 걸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우리 사회가 현재 필요로 하는 가장 그 중요한 공정과 상식이라고 하는 시대적 요구에 가장 부합하는 후보이기 때문에
예, 예.
그 나머지 부분들은 보완하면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시대 정신이 요구하는 후보다 그런 말씀이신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되죠.
예, 예, 예.
예, 본인이 뭐 정치하겠습니다 해서 손 들고 나왔던 후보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뭐 앞서서 뭐 여러 가지 말씀하셨습니다만 윤석열 후보의 제주의 대표적인 공약 한 가지 말씀하시면 어떻습니까?
제일 중요한 게 제주 제2공항 또 신항만 이런 제주의 핵심 연륙교통 인프라를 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고요.
예. 예.
이재명 후보는 이거에 대해서 9대 핵심 공약에도 포함을 안 시켰어요.
음,
저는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 윤석열 후보가 제주에 대해서만큼은 책임감을 갖는 그런 자세로 난 접근했다라고 보고 회피하거나 도망가거나 그러질 않았거든요.
예. 음, 예.
전 제주를 위해서는 어쨌든 제주를 그래도 갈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책임을 지겠다 하는 그런 자세로 접근하는 후보가 제주 발전을 견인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의 대표적인 제주 제2공항의 정상 추진 그리고 제주 신항만의 추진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전 제주 도민들의 선택이 윤석열 후보로 가야 된다 꼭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음, 예. 이제 정말 주말에 사전 그 선거운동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대선 투표가 시작이 된 건데, 남은 기간 선거운동은 어떻게 계획하고 계세요?
예. 지금은 어쨌든 이제까지 나왔던 전체적인 선거 기조 속에서 국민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반복하고 끝까지 호소하고 진정성 있게 하는 것, 절박하게 하는 것, 그거 이상의 선거 방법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특히 단일화가 현재 사실상 어려워진 국면에서 국민들께서 실질적으로 표심을 통해서 정권 교체라고 하는 시대적 대의에 함께하는 그런 투표를 해주실 것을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예. 예. 정말 이제 대선이 바로 다음 주고 끝나면 바로 지방선거 체제로 이렇게 돌아서는데, 혹시 그 위원장님은 개인적으로 지방선거 준비하고 계십니까?
예.
어떠세요?
지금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대통령 선거 끝나는 그 순간까지 대선에 몰입한다, 모든 걸 투입한다 하는 그 외에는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럼 3월 10일부터 다시 생각하실 거군요.
예, 사실 이게 제주의 문제만 아니고 우리나라 전체 국운이 걸려있는 워낙 큰 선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껴놓고 다른 걸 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국민의힘의 장성철 제주발전 특위위원장과 얘기 나눠봤는데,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하고 마무리하실까요?
제가 이게 진행하고 있는 윤석열 후보의 공약 현장 배달과 관련해서 이렇게 인터뷰할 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윤석열 후보의 공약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생각하지도 못한 아주 알짜배기 공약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이 좀 아쉽긴 한데요.
네.
공정과 상식이라고 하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속에서 제주에 대해서 책임감을 갖고 지원 정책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정부가 탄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윤석열 후보라고 감히 주장하고 싶습니다.
네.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끝까지 관심 갖고 지지하시고 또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아이고, 건강 걱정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